아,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 기다려. 거기 문 앞에 두고 가시면 돼요. 마라탕, 마라탕. 오! 아, 역시 하루의 마무리는 이 맵고 짜고 기름진 야식이 딱이지. 음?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어? 윤아려 주무관님? 아니, 이 밤중에 왜 선글라스까지 끼시고 무슨 일이세요?
그게 그렇게 중요합니까? 청청분식 사장님께서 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겁니까?
아니, 저 뭐 일도 끝나고 해서 뭐 마라탕 좀 먹으려고 하는데.
시계를 보세요. 몇 시예요? 몇 시?
그 뭐 10시 30분인데 왜요?
이렇게 늦은 시간에 맵고 기름지고 짠 음식을 먹으며 비만을 유발한다는 사실 모르십니까? 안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야식을 압수하고 특별교육을 실시하겠습니다.
저 이거 먹고 퇴근해야 되는데? 일단 앉아서 뭐 얘기 좀 하시죠.
오랜만입니다. 만성질환 예방과 윤아려 주무관입니다. 최근 늘고 있는 비만 때문에 비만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고자 이렇게 제가 달려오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실까요? 아, 근데 저희 청청분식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조금만 부드럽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그럴까요? 그럼 비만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시는지요?
비만이요? 그냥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거 아니에요?
No, no. 비만은 단순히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지방이 정상보다 더 많이 축적된 상태를 말합니다. 자, 예시로 사장님 키와 몸무게는?
제 키하고 몸무게요? 아, 좀 부끄럽긴 한데 170이요.
우리 사장님의 키와 몸무게를 계산을 해보면 20이 정상이시네요?
근데 지금 뭐 계산하신 거예요?
아, 제가 방금 계산한 거는 체질량 지수로 몸무게를 키의 제곱으로 나누어서 계산을 한 건데 이 체질량 지수가 25 이상이면 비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몸무게보다 몸 안에 지방이 얼마나 많은지가 더 중요한 거네요.
Of course. 지방이 기준보다 많은 상태이다 보니 여러 가지 합병증을 동반할 수 있고 그로 인해 사망률을 증가시킬 수 있어서 비만도 질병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 이상지질혈증, 심혈관 질환 등 더 중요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요.
아, 생각보다 비만이 원인이 되는 질병들이 되게 많네요. 그러면은 이런 비만에 대해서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건강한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꾸준하게 건강관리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단으로 여러 가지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고 기름진 음식, 당류, 염분은 적게 먹고 천천히 식사하며 과식을 피해주세요. 규칙적 운동을 위해 하루에 앉아있는 시간을 최소화하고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으로 일주일에 150분에서 300분간 중강도 혹은 75분에서 150분간 고강도 유산소 운동을 하고 일주일에 2일 이상은 근력 운동을 꼭 해주세요.
그러면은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지킬 수 있는 것들이네요.
맞습니다. 개개인에 맞춰 목표를 설정하고 무엇보다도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식단과 운동만으로 한계가 있거나 비만 관련 질환의 위험이 큰 경우에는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 무엇보다 꾸준히 지키기 꼭 명심하고 실천할게요. 아니, 그나저나 음식은 이미 시켰으니까 일단 먹고 내일부터 하면 되지 않을까요?